된장이랑 맛장댕이 무슨 맛이냐면 먹어도 먹어도 적응이 안 되는 맛 항상 피상 시간은 7시 50분 이제 잠시만요 아, 아. 운동 전 식사는 감자 감자한 200g, 250g 감자를 먹는 이유는 항상 오전 10시 정도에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 전에는 단백질도 중요하지만 탄수화물이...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 축구 영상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No. 계란 흰자 7 개랑 밥한2박 이백 그 정도 해서 항상 운동 끝나고 구운 계란 아니면 삶은 계란을 가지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흰자랑 볶음밥으로 많이 먹어요. 박스에 달려야 25분 정는트레이랑 블랙 발이라고 하는데 보통 축구 선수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이름이 아닥추어라 그러거든요. 한국어로 는 내장근. 그래서 이쪽 근육 이거랑 여기 근육 이 바깥쪽 은근히 이걸로 다친 선수들이 많아갖고 만약에 운동량이 좀 많거나 그러면 이걸로 등렬로 그냥 앞 근육부터 내장근 바깥쪽도 같이 충분히 풀어주면 좋고 그럼 아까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거는 이거랑 같이 해서 이총원 이쪽 부분 여기가 은근히 많이 뭉치면은 운동 할때좀 지장이 많거든요. 일단은 이거는 워밍업 하고 그다음부터 본 운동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 이 방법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팀 트레이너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한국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터득하고 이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바에다가 무게추를 조금 둬서 발목을 좀 강화하는 운동 처음에 그거를 워밍업으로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박스 점프, 그리고 스쿼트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햄스트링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이렇게 워밍업이 끝났고 다음 할거은 스피드풀이라고 스네치라고 그러죠. 이제 마지막 마무리 운동 햄스트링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축구 선수들한테 되게 좋은 거거든요 파트너가 있으면 제일 좋은데 만약에 파트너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혼자 하셔도 되고 첫 번째는 제일 기본적인 거 고무줄 밴드 같은 걸로 묶어놓고 천천히 내려가다가 이거 1번 좀잘 되신다 그러면 이제 이 정도에서 천천히 버티는 거예요. 여기서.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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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그리고 진짜 잘 되신다. 그러면은. 아 자, 운동 끝나고 중요한 건 단백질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말했듯이, 탄수화물. 탄수화물도 되게 중요해요. 감자, 흰쌀밥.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물 조금에 단백질 2번 잘 먹겠습니다 Yes, man. 왼쪽 이거는 내꺼 점심 두 번째 점심 그리고 이거는 동생 거 그리고 보통 이렇게 오후 시간에 시간 날때 이렇게 물반 정도의 E A A 아니면 B C A랑 이렇게 이온음료 같은 거 같이 섞어서 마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 날때 6월달 지금 제 식비 들어간 거. 영수증이랑 가계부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반. 날씨는 대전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오후 운동 두 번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It's true, yeah, it's true. And you do, and you do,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I just spotted you from across the room. Fixing me a plate and got me in a mood. What did I do to deserve a woman like you? Something just happens when the night is cool. Got my eyes on you like I'm trying to move through the crowd like I'm apple cider smooth. Before I grab my food, wrap my arms around you. Sway for a minute, I've been in this kitchen. My boo, my boo. You know it's true, it's so true. And you do. hot cocoa on a cold night you got my heart and you hold tight i'm a blessed man to call you wife don't need no mistletoes i give you kisses though my boo my boo it's true it's true you do oh yes you do you do the thing that you do and i just noticed you my queen you lookin'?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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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it's true. My hot cocoa. My hot cocoa. My hot.